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평상시에 진짜 좋아하고 즐겨 착용하는 렌즈 추천 영상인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좀 디자인이 자연스러운 게 되게 유행이었잖아요. 그래서 저도 십삼 점 영 정도 되는 콘택트 렌즈를 많이 착용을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좀 직경이 큰 디자인을 많이 찾게 되더라고요. 십삼 점 이부터 십삼 점 오까지 요 안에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제품들, 데일리부터 좀 화려한 풀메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렌즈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먼저 저의 생눈은 눈 크기에 비해 검은 자가 살짝 작은 편이고 특별히 밝거나 어둡지 않은 브라운 색상이에요. 첫 번째로 하파크리스틴의 시스루 크리스틴 초코. 쌩얼에도 좋고 풀메할 때도 잘 어울려서 제일 많이 착용했던 제품이에요. 원래 눈동자처럼 자연스러운 그래픽과 색깔인데 직경이 다소 큰 편이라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주는 디자인이고요. 초코 렌즈 중에 간혹 붉은기 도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건 붉은기 없이 또렷한 딥 브라운 색상이라서 청초한 느낌, 맑은 눈동자 연출할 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같은 디자인의 직경 작은 제품도 있어서 이질감 없이 자연스러운 초코 렌즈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하는 제품. 그 다음 오렌즈 미스티 로맨틱 헤이즈. 그래픽이 단조롭고 착용했을 때 눈동자가 플랫하게 보이는 느낌이라 돌출눈 커버도 되는 디자인이고요. 약간 유행 지난 듯한 느낌이 있긴 하지만 이렇게 테두리가 선명한 디자인만이 줄 수 있는 좀 영한 느낌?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은근히 잘 착용했던 제품이에요. 토끼상 일본 느낌 연출할 때 착용했던 제품인데 렌즈 무늬가 꽤 많더라고요. 좀 부드러우면서 또렷하고 귀여운 느낌 연출할 때 추천하는 제품. 그 다음 렌즈미 클로링 블랙. 블랙이지만 비교적 인위적이지 않고 또렷하면서 똘망똘망 촉촉해 보이는 디자인이고요. 하이라이트가 들어간 디자인이라 입체감 있게 보여지면서도 청초한 분위기를 주는 제품이라서 화려한 메이크업보다는 좀 심플한 메이크업에 더 많이 착용했던 제품이에요. 하파크리스틴의 크러쉬 브라운이랑 비슷해서 좀 헷갈렸었는데 다크서클 커버 영상에서 진짜 문의 많았던 렌즈가 바로 이 제품이에요. 그 다음 하파크리스틴 시크리티브 크리스틴의 그레이 색상인데요. 아이돌 커버 메이크업 할 때 회색 렌즈다 하면 무조건 이 제품이었어요. 직경이 좀 큰 편인데 테두리 디자인이 자연스럽게 처리되어 있어서 인위적이지 않고 딥한 블루 계열의 그레이 컬러가 붕 뜨지 않고 착 붙는 느낌이 있거든요. 거기에 중앙 쪽 하이라이트가 더해져 화사하고 입체감 있게 빛나는 느낌이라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고요. 좀 핑크 계열로 풀메할 때 아이돌 느낌 메이크업 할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오렌즈 무드나잇 무드그레이. 이건 앞에 보여드린 렌즈랑 거의 흡사한 느낌인데요. 좀 더 깊은 눈매, 깔끔한 인상을 주는 디자인이에요. 테두리가 또렷한 편이라 그래픽 직경도 꽤 크게 느껴졌는데 착용했을 때 렌즈만 보인다거나 어색한 느낌 없이 눈매를 잘 살려줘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 밝지 않은 컬러에 착용감도 좋아서 메이크업 색감이나 웜 쿨 상관없이 데일리한 그레이 렌즈로 추천드려요.
그 다음 렌즈미 베이블리 그레이. 직경은 큰 편인데 테두리가 은은하고 색상도 밝은 편이라서 몽환적이고 부드러운 느낌의 회색 렌즈예요. 개인적으로 화려한 느낌보다는 내추럴하고 청순한 무드 연출할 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여름 쿨톤 메이크업이 딱 생각나는 디자인이라서 라이트한 핑크나 라벤더 메이크업 연출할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렌즈미 블론티 밀크초코. 진짜 존재감 넘치는 디자인인데요. 원래 이렇게 밝고 화려한 렌즈는 좀 파충류처럼 보이기도 해서 좀 꺼려했었는데 이거는 테두리 쪽을 또렷하게 잡아주는 디자인이라서 붕 뜨지 않고 풀메할 때 착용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스모키나 힙한 메이크업, 좀 과장된 속눈썹 같은 conceptual한 메이크업 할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 오렌즈 무드나잇 무드브라운. 뮤트한 애쉬 브라운인데 그윽하면서도 눈매를 또렷하게 잡아주는 디자인이에요. 부드럽게 그라데이션된 그래픽이 그레이보다 브라운에서 더 장점으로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좀 은은한 듯 또렷하고 그윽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채도 빠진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 할 때 착용하면 진짜 너무 예쁘고요. 그래픽 직경이랑 착용감까지 딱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그 다음 하파크리스틴 슈거하이 애쉬초코. 이거는 직경 십삼 점 영인 제품인데요. 앞서 보여드린 무드 브라운이랑 진짜 비슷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무드 브라운 발견하기 전까지 진짜 좋아하는 렌즈였는데 그래픽 직경이 항상 아쉬웠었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직경 작은 나름대로 좀 깨끗하고 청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뮤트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하파크리스틴 트위드 크리스틴의 모브 그레이. 이거는 최근에 나온 신상인데요. 진짜 너무 예뻐서 한눈에 반했던 제품이에요. 원래 붉은기 들어간 렌즈들이 항상 붕 떠 보여가지고 거의 안 꼈었는데 이건 테두리 서클이 안정감 있게 잡아주면서 오묘한 모브톤이 진짜 너무 신비롭고 예쁘더라고요. 흔치 않은 색감이라서 쿨톤 메이크업 즐겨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여기까지 제가 좋아하는 렌즈들 보여드렸는데 저와 취향이 비슷한 분들 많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